박용선 경상북도 의원님을 모셨습니다. 의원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. 경북 교육위원으로 지금 계시잖아요.
네.
네, 요즘 코로나가 안 끝나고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시기에 학생들에게 이렇게 해줄 뭐 방안 같은 거 혹시 마련한 거 있으신지 좀 여쭤보고 싶어요.
네. 네, 지금 코로나 때문에 아이들이 이제 뛰어노는 환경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요즘 지어지는 학교들이 전부 다가 좀 좁은 면적에 지어져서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이 부족합니다. 일례로 제 지역구에 이제 보면은 양덕초등학교라고 있는데 아이들이 한 1,200명 정도 됩니다. 그러나 운동장은 풋살구장 정도밖에 안 돼서 아이들이 뛰어놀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그 옆에 있는 학교 부지가 하나 있는데 교육청에서 이제 명의가 변경되어서 그 부지에다가 운동장 조성을 하려고 설계비도 확보했고 내년도에 아마 공사를 들어가서 완료된다면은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그 공간이 넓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사회적 거리를 두면서 아이들이 놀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이들의 어떤 공간 확보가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네.
정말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확 느껴지네요. <laughs> 네. 화재 예방 대책 마련을 촉구한다고 이번에 하셨어요.
네.
그럼 어떤 방안들을 좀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지 좀 여쭤보고 싶어요.
네. 제가 2015년도에도 초선 때도 이제 화재 예방 관련해서 도정 질문을 했습니다. 그리고 나서 별로 변화된 게 없습니다. 특히 국회에서 입법을 할 때 좀 강제 조항을 두어야 되는데 전부 다가 권고적 사항이 많습니다. 그래도 우리 경북도에서만큼이라도 법이 개정되기 전이라도 특히 그 요양원이라든지 요양병원 또 아이들이 있는 학교 기숙사 같은 경우는 좀 먼저 선도적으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화재가 나서 소방관이 도착하는 5분 골든타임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그 불이 확산되는 속도를 늦춰주기 위해 가지고 난연성 그 자재를 써야 되고 옷이라든지 침구류 다 써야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, 또 화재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90년대에는 누전 차단기를 사용해서 감전을 예방을 했습니다. 그러나 이제는 선진국에서는 2000년 전부터 전기 화재는 저희 다 아크 화재거든요. 그 아크 차단기를 사용하는 걸 법제화해 놨는데 우리는 아직 전기법에만 사용해도 된다 권고사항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되기 전이라도 그 기숙사, 학생들의 기숙사만큼은 빠른 시일 내에 해결돼야 된다고 보고, 또 스프링클러 설치도 법정 면적이 5,000제곱미터 이상인데 그 이하도 학생들의 기숙사는 반드시 해야 된다. 일찍 빠른 시일 내에 해야 된다. 만약에 기숙사에 불이 난다면은 세월호 사고 못지않은 그러한 사고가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예산이 빨리 투입될 수 있도록 교육청과 협의해 가지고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번에 3선에 도전한다고 들었는데 혹시 소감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저는 초선을 비례대표로 시작을 했습니다. 그리고 포항시 4선거구 장량동에서 이제 재선을 했는데요. 주민들께서 뽑아주신 것만큼 제가 열심히 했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러나 저 나름대로 열심히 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또 이번에 또 이제 내년에 심판을 받아야 되는데 주민들께 항상 낮은 자세로 열심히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또 저는 강원도 평창에서 태어나서 포철공고를 오면서 포항에 왔습니다. 그런 만큼 또 포항에 계신 분들이 저를 뽑아주셨기 때문에 더 열심히 하려고 그 사명감을 가지고 있습니다. 또 삼선이 된다면은 재선의 어떤 경험을 바탕으로 더 열심히 해서 포항 발전에 이바지하도록 그래 하겠습니다.